와, 땀에.
아따매.
야, 비가 이래 오는데 사람들이 축구 보러 올 일이가.
믿음에 보답하고 강함을 믿으라. 샤워를 그냥 여기서 하는데. 근데 우리는 이렇게 시야 확보가 안 되는데 얘들도 시야 확보가 안 되겠지?
우리는 일어나 저러나 눈에 비는 게 없어, 그냥.
아니 선수. 아, 오케이. 정무야, 정무야, 정무야!
공이 잘 안 올라가네.
나이스! 변수가 많다. 일단 공이 안 나가네. 젠장을! 없어! 나는 입대한 지 얼마 안 됐나 봐.
근데 그 하나, 세진이가 더 짧을걸.
어제는 막 사정없이 밀렸던데, 네, 뭐 뿌린다고 머리 얘기하지 말자. 오오오오. 무슨 일이고?
집중이 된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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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징이 없으면 어떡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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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강산이는 기쁠까요? 슬플까요?
약간 복잡 오묘한 감정이지 않을까?
실시간 우리 11이다.
그럼 신날 수밖에 없네.
야, 기쁠 수밖에 없잖아. 실시간 11인데.
수원삼성 이길 수 있나요? 네, 골 두 골 넣어도 작년처럼 안심은 못할 것 같아요.
뜨뜻해요.
편집할 때 보면은 김승섭이 대구 상대로 잘해.
오!
들어간 거 같지?
나도.
라인 안에 좀 들어갔거든요. 공이 튀면서.
별걸 다 한다, 오늘.
이벤트 많네. 여기 자체 VAR 돌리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공중이라서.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나도 노골 같다.
노골이라 생각합니다.
노골, 노골, 노골. 골.
어, 뭐야? 고마워! 흐르는 볼, 흐르는 볼! 왜? 아.
골절, 골절.
아니면 뇌진탕도 있잖아요.
내진탕은 바로는 안 가지.
그래? 조진우 들어가는데.
근데 옛날에 조진우 한 번씩 전반 끝내자.
너무 무서워요. 안심이 안 되고 했어요. 안 돼!
안 돼!
뚫린다. 안 돼!
그리고 부서지는 건 돌이었다.
세 골을 넣어도 이 불안할 것 같아.
나도.
됐어요, 됐어요.
야!
골이다.
금강산이야?
미친 거 아니야? 힘을 내라가 아니고 정신 차려야 이거. 재난이다 이거.
홍정원이 웃는 게 이렇게 큰 건가?
그렇게까지 이렇게 크다고? 그런데 조진우 그래. 기대 안 했다.
야! 이제 나가라. 장성원 나가라.
야씨.
총 맞은 거 아니야? 왜 저래? 아니 뭐!
빌드업을 못하면 그냥 하지 마.
못하니까.
그냥 에드가 세징야한테 그냥 줘.
그건 맞다.
맞아. 그게 낫다.
그게 유일한 전술이기 때문이지. 서로 다치면 안 되는 애들이야.
안 돼!
<laughs> 아씨, 김강산이란 말이야. 아씨.
어떻게 안 돼?
또 잡네 또!
7분 남았어. 7분 남았어.
아이 자식들아, 치킨 먹게 해줘.
왠지 마스터 결승골 넣을 것 같지 않나?
라마스 나온다.
독이 될지 득이 될지 모르겠다. 이래 밀릴 동안 같이 옆에서 뛰제키면 어쩌자는 거니? 존나 장준다. 미쳤나 진짜. 강산이야! 야! 도라이 아니야! 임마 아니잖아.
야, 머리 깎아놓으면 키 더 작아 보이던데.
한 3cm는 더 작아졌을 듯.
저기요, 너무 하시네요. 야, 씨.
야!
어떻게 인생 있나?
너 저녁 후에 뭐 어디 다 가? 너 어떡해. <laughs> 애들한테 그럴 수 있어.
머리 밀면서 다 밀렸나?
사과해라.
김강산 조기 전역 시키면 안 되냐?
사과해요, 나한테.
저 새끼는
야, 뭐 말뚝 받을 거야? 야, 이거 김강산의 문제가 아니다.
그냥 우리가 문제다.
우리가 문제다. 이 정에 기대려고 한 모든 것들이 문제다. 야! 야! 뭐하노?
강등되는 게 맞다. 강등되는 게 맞다. 이제 따위는.
빨리 해.
야, 뒤로 왜 빼냐고! 다시 비와요.
이건 비가 아니야.
우리의 눈물이다.
8,000명의 대구 팬들의 눈물이다, 이거보다. 다 이긴 경기를.
이거 뭐 하자는 건데? 이거 심지어 지들이 만든 것도 아니야. 세징야가 좀 해줬어.
세징야 없으면 어떡할 거야? 아, 있어도 이 모양인데.
아씨, 세징야 그냥 졸라 집에 가고 싶을 듯.
강산이는 그냥 본인 할 일을 했을 뿐이야. 우리가 너무 못한 거지.
그래. 근데 강산아, 아까 그 에드가랑은 따로 풀길 바래.
그래, 그건
제발. 그 형한테 할 짓 아니다.
좀 예의가 없더라.
여기 지금 초상난간 뭐예요? 근데 이것도 우리의 잘못. 우리가 못해서 일어난 일에 대해.
누가 이러라고 시킨 사람 없잖아.
그래.
선수단 인사. 5월 27일 포항과 홈경기 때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조기 전역하자.
그래. 네가 없어서 안 되겠더라, 야.
여기 이사 왜 왔지? 감사. 아, 씨. 그 생각 순간, 와, 야, 이사 왜 왔지?
피해자들 너무 많다.
아, 진짜 뭐 미친 거야.
내 금전적 피해, 정신적 피해 다 보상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대구FC가 파산을 하는 수밖에.
어디 갈 거예요?
담배 피러.
줄담배 아니에요, 거의?
저도 한 개 주세요, 씨발.
저도.
우, 붕따.
또.